네, 갈치 준비했고요. 예, 어, 이 킬로그램에 예, 여섯 마리에서 일곱 마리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먼저 예, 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사이라 보시면 되겠고요. 예, 삼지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보시면 예, 일곱 마리 이 킬로그램 올라가는 사이즈인데요. 예, 이렇게 삼지 정도 올라간다 합니다. 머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예. 예, 이 뱃살 부분으로 기준했을 때, 예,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예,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. 예, 다음은 고등어입니다. 예, 오늘 고등, 중고등어고요. 네, 길이는 지느러미부터 해가지고 한 삼십팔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보시면 되겠고요. 뭐 그냥 한 삼십칠, 팔 센티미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, 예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마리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요. 예, 이렇게 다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고등어도 마찬가지고 갈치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이건 지금 저희가 주력으로 팔고 있는 백구십 미 참조기인데요. 오늘 선도 제일 좋은 놈으로 준비했어요. 어, 길이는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네, 어, 반딱반딱 해갖고 아주 노란 조기로 준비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 킬로그램씩 스물여섯 마리에서 스물일곱 마리 내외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